안녕하십니까, 이상욱입니다. 오늘 저희들은 이제 오전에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심야에 호치민공항에서 부산국제공항으로 출발합니다. 어제 정말 국립호치민대학에서 중요한 일정을 소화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잠시 말씀을 나누고 그 의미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우리 황재원 부산디카시인협회 부회장께서 사회를 보셨는데 아주 멋지게 <laughs> 사회를 보셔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사회 보면서 느낀 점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어저께 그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 약 한 300여 명 정도 학생들이 시상식에 참여를 했고, 그리고 그 수상자들도 대부분 참석을 해서 아주 성황리에 그 시상식을 마쳤는데, 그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눈빛이 굉장히 좀 빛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 학교 측에서 그 시상식을 엄청나게 그 준비를 세심히 많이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한 그 이상으로 우리가 이번에 그 공모전 한 거에 대한 기대감, 또 그런 어떤 결과에 대한 그 학생들의 어떤 갈망, 열망, 또 다음 대회를 준비하는 이런 의지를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예, 어제 정유지 교수께서 그 대강당에서 그 국립호치민대학교 한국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맹강의를 하셨는데 어제 정말 그 당당하게 그렇게 하시는 모습이 자랑스럽더라고요. 역시 우리 선진 대한민국의 교수다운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어제 강의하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
네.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이 나온 세계적인 디지털 문학의 발명품 디카시를, 특히 한글 디카시를 소재로 베트남 현지 대학생들이 직접 참여해서 그들로 하여금 대한민국의 대단한 문화 콘텐츠인 한글 디카시를 함께 공유했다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현지에 가서 이렇게 한글 디카시를 가지고 직접 대학생들과, 특히 한국과 대학생들과 공유를 했다는 그 점은 아마 대한민국 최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그것이 교두보가 돼서 디카시 세계화에 교두보를 확보한 그런 의미 있는 날이 아닌가라고 싶었습니다. 실제로 현지에 있는 대학생들의 모습을 볼 때, 아, 대한민국 한글 디카시가 할만하구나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특히 그 대학 부총장님께서 자기도 한글 디카시를 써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접견 시간에 이렇게 확인하면서, 아, 대한민국 한글 디카시가 정말 세계에 많이 뻗어나갈 수 있구나라는 그런 자부심과 긍지를 느꼈고요. 대한민국 문화 콘텐츠, 특히 한글 디카시는 이제 우리 대한민국 것만이 아닌 세계인의 공통된 문화라는 것을 확인시켜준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어제 부총장님하고 그 시상식 전에 MOU도 체결하면서 그 제가 대대에 또 디카시집 선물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그 물론 그 격려하는 뜻으로 한글 디카시를 쓰겠다 뭐 그런 말씀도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게 허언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그 K 리터러처로서 디카시가 한글을 세계화하는데 그리고 한국 문화를 알리는 그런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 우리가 지금 기능하고 있다고 <clears throat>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그 현장을 국립호치민대학교 한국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정 교수님이 강연을 할 때 야, 이게 정말 현실화되고 있구나 그런 걸 느끼면서 저도 많은 감동을 했습니다. 이게 시발점이 된 게 정 교수께서 경남정보대학교 평생교육원장으로서 베트남 디카시 문화기행을 한번 해보자고 그렇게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국립호치민대학까지 우리가 와서 제1회 베트남 대학생 디카시 공모전까지 하고 시상식까지 한 정말 이건 놀라운 일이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번에 제1회 베트남 대학생 디카시 공모전을 국립호치민대학에서 했는데 이제 내년 봄학기에 제2기 베트남 디카시 문화기행 이걸 개설을 해가지고 좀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운용을 해서 보다 업그레이드된 그런 멋진 그 이벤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 정 교수님 좀 말씀해 주시죠. 보관을 좀 말씀해 주시죠. 한 번 더. 예.
디카시, 특히 한글 디카시는 보면 볼수록 매우 큰 파장을 낳는 것 같습니다. 아주 신선한 파장이죠. 그리고 국내 유명 강사진으로 베트남 디카시 문화기행은 그렇게 구성이 된다면 정말 K 디카시로서 손색이 없는 그런 멋진 인문학 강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그 강좌의 시작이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판단을 해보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좋은 기운을 갖고 대한민국의 나은 세계적인 멀티 언어 한글 디카시의 세계화가 계속 진행될 걸로 그렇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 황재원 부산 디카시인협회 부회장께서는 제1회 이제 베트남 대학생 디카시 공모전 시상식에 직접 참석하셔가지고 사회까지 보시고 또 우리 베트남 디카시 문화기행 <clears throat> 대표를 지금 맡고 계신데, 그래서 앞으로 우리 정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가 또 먼저 의논했던 것처럼 제2기 베트남 디카시 문화기행은 이제 호치민 어떤 그 국가대학이라 하기도 하고 국립호치민대학이라고 하는데 인근 다른 대학으로 이제 이번 한번 이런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이걸 다른 대학에 내년 봄에 그 베트남 문화기행 때는 이제 봄학기에 강좌를 개설하고 여름에 이제 다른 대학으로 옮겨서 이런 거를 또 새롭게 한번 하는 것을 지금 계속 우리가 셋이서 의논도 했는데 그 점에 대해서 또 한번 좀 보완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어저께 이제 호치민 국가대학교에서 열린 이제 디카시 공모전 시상을 다 끝냈는데, 제가 그 사회를 보고 좀 진행을 하고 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호치민 국가대학교 학생들이 되게 우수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엘리트라고 이제 들었고, 보통 이제 뭐 제가 베트남어를 못하기 때문에 베트남어로 하는 통역사가 있어서 진행을 했는데, 제가 먼저 이제 우리말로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한 40, 50% 정도 학생들은 제 말을 알아듣고 먼저 박수를 치거나 뭐 웃음으로 화답을 해주거나 하는 그렇게 호응이 좀 되게 높더라고요.
최고의 뭐 학생들이에요. 예, 예.
이제 그런 거로 봤을 때 이미 그 베트남에서 그 한글이 갖고 있는 그 위상이 상당히 좀 높아졌고, 우리가 예전에 어떤 영어에 대해서 느꼈던 그런 마인드들이 지금 이 베트남에서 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이 호치민 국가대학교 말고 지금 다른 학교에도 약 한 50여 개 대학에서 이제 한글 학과가 있다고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 지금 이제 시작 첫 발걸음인데 이후에 다른 학교와도 우리가 여러 관계를 좀 맺어서 이런 우리 한글 디카시가 베트남 곳곳에 좀 퍼질 수 있도록 우리 협회에서 많은 노력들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우리가 사전에 이제 유튜브 하기 전에 의논을 좀 했는데, 제2기 베트남 디카시 문화기행 때는 한국 최고의 강사진을 여러 분 위촉해가지고 매 강좌마다 주제를 정해가지고 특강 형식으로 15주를 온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하면 안 좋겠나 그렇게 의견을 모았는데 아마 그게 다음 봄학기에는 실현이 될 것 같아요. 그리 되면은 베트남의 그 호치민에도 MIT 대학이라든지 뭐 여러 대학의 한국학과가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펀드를 좀 조성해 가지고 상금을 한 대학에 2천만 동 정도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전체 이제 대학생들 대상으로 하면 그게 좀 작은데, 이번에 최고의 대학인 국립호치민대학교에서 상금을 2천만 동으로 했는데 약간 좀 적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성공적으로 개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런 쪽으로 이제 조만간 설계를 해가지고 내년 초부터 공부를 해가지고 그 수강생들을 모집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이번에 와서 경남정보대학하고 국립호치민대학 그리고 부산디카시인협회가 MOU를 체결했는데, 이건 그냥 체결만 하고 대부분 그 MOU라는 게 그냥 생책만 내고 그냥 현실화되지 않는 게 대부분인데, 이번에는 좀 그게 그런 정신을 살려서 한국과 베트남 간의 문화 교류를 양 대학 또 협회 간에 좀 보다 본격적으로 하는 게 안 좋겠느냐. 우리가 이미 네트워크는 카톡이나 얄로 SNL을 통해서 구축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 정 교수님이 좀 더 보다 현실화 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고, 우리 이번에 그 호치민을 방문한 그런 성과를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예.
네, 사실은
네.
한국의 대표적인 취업 사관학교라고 비유할 수 있는 경남정보대학교가
네.
그 평생교육원이라는 좋은 그 보금자리가 있습니다. 이 평생교육원은 대한민국 최초의 평생교육원이라고 자부할 만큼 굉장히 빨리 우리 오픈이 돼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근데 평생교육원을 통해서 베트남 디카시 문화기행이 성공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또 이것을 발판으로 2기, 3기, 4기, 5기 이런 식으로 계속 발전해 나갈 걸로 기대가 됩니다. 특히 우리 대학의 이번 강좌를 들은 분들도 가슴속에 한글 디카시에 대한 그 꽃씨를 베트남에 뿌렸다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낄 걸로 생각이 되고요. 학교에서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호응이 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을 잘 설계를 해서 더 멋진 베트남 디카시 문화기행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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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 정 교수님이 경남정보대학 평생교육원장까지 맡아가지고 이 일을 주체적으로 또 의욕적으로 이렇게 실행해 주시니까 이게 현실화된 게 아닌가. 우리가 여기서 결정해가지고 하면은 바로 평생교육 원장님이시니까 실행할 수 있어서 이게 더욱 우리가 그냥 하나의 탁상 공론이 아니라 실현되는 그런 멋진 한국과 베트남 간의 어떤 문화 교류에 우리가 이제 청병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말 보람 있는 그런 방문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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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